이 시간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서른한 번째 시간으로 어, 산상수훈으로는 열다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천국에서 큰 자에 대한 복음을 오늘은 증거하겠습니다. 천국이 과연 어떤 곳인가? 과연 천국은 어떨까? 천국 좀 알고 싶지 않으세요? 천국을 갔다 왔다고 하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많은 간증을 듣게 됩니다. 그런데 사람이 하늘나라 본다고 하는 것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것처럼 소경이 코끼리 만지는 격이다. 자기가 간 곳밖에 모른다. 자기가 만진 것밖에 모른다. 자기가 체험한 것밖에 모른다. 진짜 하나님의 본부로부터 온 그분의 말씀 들으면 천국 진짜 알 수 있다. 그러니까 내가 체험해가지고 천국 가려고 하지 말고 그 나라에서 오신 분의 말을 듣고 천국을 그 말대로 좀 믿자. 꼭 이제부터 이 신앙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이 자꾸 체험해서 알라고 하지 말고 그냥 그곳에서 오신 분의 말을 듣고 그 말씀대로 믿어버리는 것이 잘 믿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그 나라에서 오신 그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천국은 어떤 곳인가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을 말씀드리는데, 특별히 산상수훈은 그런 천국에 대한 비밀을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읽어드려서 그 말씀은 우리의 생각을 완전히 빗나가게 가르쳐 주신 말씀입니다. 하늘나라 하면 평등한 나라일 것이다. 그래서 천국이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가르쳐 주질 않았습니다. 평등하다고 가르쳐 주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그곳에는 작은 자도 있고 큰 자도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복음을 가르쳐 드리려고 그래요. 오늘 그들의 성경 말씀에 누구든지 일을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바로 천국은 이런 곳이에요. 이 하나님의 말씀, 작은 거 하나라도 버리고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 가르치는 자입니다. 천국에서 작은 자는요, 가르치는 자들, 이 세상에서 가르치는 자들이에요. 작은 거 하나라도 빼먹고 가르치는 자들, 그런 자들이 작다 일컬음을 받아요. 그래서 세례 요한 보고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이 세상에서 제일 큰 자지만 그곳에서는 미안하지만 제일 적어. 가르치는 자들은 빼먹고 가르쳐, 잘못 가르쳐. 예수님 앞에다 놓고도 잘 몰랐어요. 그래서 그곳에서는 제일 작은 자가 되었다고 그랬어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천국은 지극히 작은 자 취급받는 그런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지극히 크다 일컬음을 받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자, 지극히 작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 아주 그 급수가 아주 낮은 급? 그런 걸 말하는 것인가? 여기 이 지극히 작다라는 말은 엘라키스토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말은 크기나 양이나 품위가 아주 적은 사람, 아주 작은 사람, 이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그 본인 자체가 그릇이 적어요. 급수가 낮은 게 아니고 아주 아무리 높은 자리에 있어도 사람이 적어. 양도 적고 숫자도 적어. 품위도 아주 사람이 옹색해. 그걸 말해요. 그냥 예수님의 말씀대로 믿으면 된다니까요. 자꾸 우리 그 신학하는 사람들이 그리고 크고 적고 지위가 높고 낮고 그런 계급이 있으면 안 돼 해놓고 성경을 읽으려니까 성경대로 해석을 않고 자기의 사상에 맞춰서 해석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요, 그대로 그냥 해석을 하셔야 돼요. 문자의 그 뜻대로 해석하면 된다니까요. 여기 지극히 적다고 하는 말은 그 계급이 낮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냥 그 사람 자체가 그렇게 작단 말이에요. 그릇이 적단 말이에요. 아주 가진 것이 적어, 아는 것이 적어, 그릇이 품위가 적어. 그냥 자체로 그렇게 태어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리고 여기 지극히 크다 한 말은 무슨 말이냐면 메가스라고 하는 말이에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아주 높은, 그리고 아주 위대한, 아주 웅장한, 아주 강한 그런 말이에요. 품위가, 그리고 그의 수준이 아주 높아요. 아주 넓어요. 아주 커요. 스케일이 막 큰 거야. 그리고 아주 웅장한 것이죠. 그렇게 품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가리켜서 말해요. 이렇게 우리 예수님께서는 천국에는 그렇게 사람 됨됨이들이 다 다르다 이 말이에요. 사람들 다 달라. 이 세상도 다 마찬가지요. 다 됨됨이가 다 달라져. 이렇게 우리 예수님께서는 천국은 천대가 없지만 분명히 대우가 있고요. 그리고 천국은 차별은 없지만 틀림없이 응보가 있어요.
그리고 천국은요, 평등을 하되 상급이 있어요. 우리 예수님과 가르쳐 주신 이 천국의 모습이에요. 다르단 말이에요. 절대 같은 사람이었어요. 다 달라요. 그 자기 생긴 대로 사는 거예요. 자기 그냥 그 품위대로 사는 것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이 큰 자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을 말하는 것인가 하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여기서 큰 자라고 했는데 이 큰 자라는 말이 대관절 뭔가? 이 말은 천국에서 큰 자라고 하는 천국에서 칭찬을 받는 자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기 분명히 말씀하죠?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고, 그리고 이 말씀을 행하면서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그랬어요. 바로 일컬음을 받는다고 한 말은 칼레오 그 말이에요. 이 말은 누구 일어나, 와 잘했어 하고 칭찬해 주는 것이 바로 이렇게 칼레오, 불리우다, 부르다, 일으키다, 이렇게 해서 선포해 주다, 칭찬해 주는 것이, 하나님께서 칭찬해 주고 모든 사람들이 칭찬해 주는 것이 잘했습니다. 이렇게 칭찬받는 것을 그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오 절 말씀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아라. 그가 어두움에 감춘 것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니 그때에 각 사람에게 하나님께로서 칭찬이 있으리라. 그래요. 바로 하늘에서 큰 자라고 한 말은 이렇게 칭찬받는 자라고 하는 말입니다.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사람이 제일 기분 좋을 때가 언제냐면요, 칭찬받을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칭찬을 잘해주세요. 여러분, 항상 하나님께서 칭찬만 해주세요. 칭찬할 사람 칭찬해 주는 것이에요. 여러분들도 좀 이렇게 칭찬 좀 잘하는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좋아, 기분 좋아요. 그러니까 교회에서도 그러고 집에서도 그러고요. 아무리 신경질 나고 늘 보는 얼굴이라고 해도 자꾸 칭찬해 주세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천국에서 칭찬만 해주신다니까요. 모든 사람들 보고 항상 무엇인가 잘하는 점이 있어요. 이 큰자들은 이 세상에서요, 무엇인가 하나씩 이렇게 잘해요. 그것을 하나님은 빼놓지 않고 칭찬을 해주시는 거예요. 누구? 잘했어. 요새 그래서 우리 교육 현장에서는 선생님들이 다 이걸 합니다. 이 성적이 좀 떨어지더라도요, 뭐 하나 잘한 거 있으면 그거 꼭 상을 줍니다. 그래서 요새 어린애들은요, 상 안 받아본 애들이 없습니다. 야, 너는 글씨 잘 썼구나. 글씨 잘 쓴 어린이 하고 상을 줘요. 사람 무엇인가 하나씩 다 잘하게 됐어요. 하나님은 빼놓지 않고 이렇게 칭찬을 해줘요. 이게 바로 큰 자예요. 그러면 이 큰 자라고 한 말은 무슨 말이냐면 바로 하늘에서 상급을 받는 자는 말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아무튼 무엇인가 이렇게 잘했으면 그것을 상을 틀림없이 줄 것이다. 의인의 상도 있고 선지자의 상도 있고 소자를 섬겼던 섬김의 상도 있고요. 칭찬 잘했다고 너야 세상에서 좋은 말 많이 하고 왔구나, 사람들 기쁘게 많이 해줬구나 하고 기쁨의 상 주고요. 무슨 상이든지 하나님께서 상을 주신다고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상 주시는 자를 말을 해요. 그 다음에 그 하늘나라에서 큰 자란 뭐냐, 뭐 주위가 높은 게 아니고 무슨 많이 막 다스리는 게 아니고 그곳에서 빛나게 해줘요. 맞아, 영광스럽게 해줘요. 야, 영광스럽다 하고 그렇게 너 빛난다 하고 그렇게 해주는 그것이 바로 큰 자예요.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삼 절에 그때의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막 영광스러우리라. 하나님께 가까이 갈수록 하나님의 빛을 받아서 막 빛을, 빛을 발휘해요. 이 천국은 천층만층이라니까요. 그러니까 빛이 밝을수록 큰 자예요. 그렇게 영광스럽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움이라고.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것이에요. 이게 바로 큰 자예요. 그리고 하늘에서 크다 하고 하는 자는 어떤 자냐면 하늘에서 섬기는 자예요. 절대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큰 자는 뭐 주위가 높아가지고 많은 사람들 막 명령하고 자정성하고 우정성하고 뭐 다스리고 정치 잘하고 그런 사람을 크다고 말하잖아요. 섬기는 자를 바로 이 하늘나라에서 이렇게 큰 자라고 해 주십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하나님의 칭찬을 받고 그리고 상급을 받고 아주 영광스럽게 해주시고 그리고 그렇게 섬기는 자가 되게 하는 천국에서 어떤 자가 큰 자가 되는가?
첫째는요, 자기를 낮추는 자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제자들이 이제는 예수님께서 제자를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데 그때 주님께 말을 한 거예요. 분명히 여기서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알아야 되거든요. 이미 다 여기서 가르쳐 줬어요. 갈릴리에서 가르쳐 줬어요. 다. 갈릴리 복음에서 다 선포한 말씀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요, 선생님, 천국에서 어떤 자가 큽니까? 전에 분명히 그러셨죠. 천국에 큰 자 있고 적은 자 있는데 우리 열두 제자 중에서 누가 큰 자가 되겠습니까? 하고 물어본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듣더니 어린이 하나를 딱 불러다가 딱 세워놓고, 야, 너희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이 어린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을 가지 못해. 그러면 말씀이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가 높임을 받을 것이다. 큰 자가 될 것이다. 말씀해 주셨어요. 여러분, 이 땅에서 내 자신을 낮추어야 됩니다. 천국은요, 갑자기 천국 못 가요. 이 세상에서 그렇게 악하게 불의하게 산 사람 딱 천국에 딱 하나님께서 보내준다고 해도 그 살 수가 없다니까요. 되지를 않아요. 여기서 훈련이 되어 있어야 돼요. 여기서 내가 갖춰진 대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적응이 안 돼서 불안해서 못 살아요. 그게 천국이 아니고 지옥 되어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내가 생각한 대로, 내가 말한 대로, 내가 행동한 대로, 내 품위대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신앙생활 잘하자는 것이에요. 어찌든지 여러분, 이 세상에서 낮추어야 천국에서 진짜 낮은 품위로 하나님께 칭찬받고 상급받고 그렇게 빛나게 해주고 하나님께 가까이 해주고, 아무튼 낮은 자일수록 하나님께 가까이 해주신다니까요. 낮추시기 바랍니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바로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 바로 천국에서 큰 자 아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해답해 주셨어요. 그, 그 말씀대로 꼭 믿어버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높아지려고 하지 마세요. 항상 주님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여주시리라 그랬어요. 꼭 여러분들 이 시간에 낮추시기 바랍니다. 낮추면 이 세상에도 모든 고민이 다 없어져 버린다니까요. 내가 그냥 나를 낮춰버려. 그러면 고민, 이 세상에 고민 다 없어요. 이 세상이 천국 되어버리고, 그리고 천국에서 크다 이끌어 받아요. 꼭 낮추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섬기는 자예요.
섬기는 자, 세베대의 부인, 세베대 아들들의 어머니 그랬는데 왜 성경을 그래 복잡하게 썼는지 몰라? 세베 아들들의 어머니, 그냥 세베대의 부인 그랬으면 좋은데 왜 그러냐 하면요, 바로 그 아들 문제를 가지고 와서 그래요. 어, 엄마들은 항상 아들들이 출세하기를 바라잖아요. 적어도 둘이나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으니 얼마나 좋겠어요. 그것도 영광스러운데 엄마는 항상 애들 출세시키고 싶잖아요. 예, 우리 한국 어머니들은 뭐 이 세베대 아내가 꼭 우리 한국 어머니들 같아. 쫓아갔어요. 치맛바람 일으킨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 내 아들 요한과 야고보 얼마나 큽니까? 이 열두 제자 중에서 세 제자요. 그 한 급수가 한 급수 높아요. 예수님께서 특별히 취급을 했어요. 기도하러 갈 때도 이 셋을 데리고 간 거예요. 이번에 올라가셔서 주의 나라를 이루시면요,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좀 앉게 해주십시오. 정말이면 우리나라 말하면 좌정성, 우정성 좀 만들어 주십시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당신 구하는 것을 몰라. 나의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저희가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마시겠습니다. 예수님 당한 고난도 당했습니다. 그러니 그 자리 좀 꼭 앉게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과연 그 잔을 너희들 마실 수 있으나, 그러나 그 자리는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야. 아버지께서 주실 것이야. 그러면서 제자들을 다 부르시더니 하는 말입니다. 얘들아, 너희들은 자꾸 이 세상의 권력자들처럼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 이 세상의 권력 구조처럼, 이 정치 구조처럼, 이 나라의, 이 세상 나라의 권력 그 구조처럼 생각하지 마. 하늘나라는 그런 곳 아니야. 하면서 뭐라고 말씀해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 종이 되어야 하리라. 너희들 세계는 그게 아니야. 세상 나라는 그래도 우리 세계는 그게 아니야. 우리 믿음의 세계는 그런 것이 아니야. 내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아니라 섬기러 왔고, 그리고 내가 내 목숨을 내놓으려고 온 거야 하고 말씀하셨어요. 섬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나라에서 큰 자라고 일컬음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섬기는 자입니다. 꼭 여러분을 섬기시기 바랍니다. 섬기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이에요. 우리 예수님 그걸 원하고 계세요. 예수님 나실 이제 야사입니다. 이 마태복음에 나오는 이 동방박사 세 사람의 실상은 네 사람이 오게 되어 있었어요.
한 사람 오지 못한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알타반이라고 하는 동방 박사입니다. 이 사람이 친구들 셋과 함께 이제 새로운 왕의 탄생을 알리는 그 별을 따라서 이제 가기로 다 약속을 하고 어디서 모이자. 딱 해서 이제 알타반이 가게 되는데 거의 약속, 약속 장소에 다 왔는데 아, 한 사람이 피를 흘리며 죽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참 너무 야, 약속 시간이 다 됐는데 하다가 아니야, 저 사람 큰일 나 하고 낙타에 싣고 주막을 찾아가서 주막 주인에게 주간에 이 사람을 맡기면서 내가 새로운 왕을 만나면 드리려고 준비한 이 보석 세 가지가 있는데 내가 그 중에 하나를 주고 갈 테니까 어찌든지 잘 돌봐주십시오 하면서 이 보석 루비를 딱 주고 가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제 가가지고 약속한 장소에 딱 가보니까 이미 그 세 사람들은 떠나버리는 것이. 그냥 하는 수 없이 알타반이 홀로 이제 낙타를 타고 별을 보고 가게 되는데 이미 때는 늦어 바로 그 베들레헴에 딱 도착했는데 세 명의 박사들은 이미 삼 일 전에 아기 예수께 경배하고 돌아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거기서 애굽으로 피신을 해버렸습니다. 아, 그런데 베들레헴의 온 천지가 난리가 났습니다. 막 여기에서 말바꾸 소리가 나고, 그리고 어린애들 우는 소리가 막 나고 딱 그래. 그래서 가까운데 애기 우는 소리가 나서 딱 가보니까 군인들이 그 애를 죽이려고 그렇게 쳐 막 죽이려고 하고 있는 것이요. 잠깐 잠깐 하고는 여보시오, 이 어린이를 죽이면 어떻게 합니까? 하고는 가지고 온 보석 두 번째 이 청옥, 이 보물을 주면서 살려달라고 그래서 살려줬습니다. 그리고는 이 예수님을 찾으러, 아기 예수님을 찾아, 찾으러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어, 여러 날을 애굽에서 헤매던 이 알타반이 이제 가져간 돈이 바닥나버리고 맙니다. 너무 고통스러웠습니다. 다 없어져 버렸습니다. 이렇게 삼십삼 년을 헤매게 됩니다. 그러다가 예루살렘으로 딱 왔는데, 어, 딱 와서 보니까 여기저기서 웅성웅성 소리, 바로 그 예수님을 오늘 죽인다는 거, 오늘 형벌을 시킨다는 것이.
깜짝 놀래가지고 그 예수님이 죽는다고 골고다 언덕으로 지금 뛰어가고 있습니다. 내가 삼십삼 년이나 찾았던 그 예수님이 돌아가신다고 하니 내가 빨리 가서 남은 이 진주, 루비도 청옥도 다 줘버리고 이제는 진주 하나 가졌는데 돌아가시기 전에 빨리 갖다 드려야지 하고 달려가는데, 아, 한 노예 소녀를 얼마나 막, 막 때리는지 그렇게 막 비명을 지르면서 막 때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소녀와 함께 눈이 딱 마주치는데 나 좀 살려달라고 하는 그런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자신도 모르게 예수님께 바치려던 그 마지막 진주마저도 그 소녀에게 주고 맙니다. 이제는 예수님께 드릴 그 예물을 하나도 없어져 버렸어요. 이제 무슨 낯으로 왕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가 걱정을 하며 이제 걷고 있는데 순간 갑자기 이 예루살렘 성에 지진이 일어납니다. 아마 그때 예수님께서 돌아가셨던 거 봐요. 그러니까 막 지진이 나서 막 기우장이 날리면서 기와장을 맞아서 결국 쓰러져서 죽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마지막 힘을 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새로운 왕 메시아를 만나 경배하려 평생을 찾아, 찾아다녔지만 그분을 만나지 못한 채 이렇게 죽어, 죽게 되었고 그분을 경배하러 준비한 보석들마저 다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정말 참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음성이 들려옵니다. 알타반, 너는 정말 훌륭한 나의 아들이다. 난 이미 너의 경배를 세 번씩이나 기쁘게 받았다. 내가 작은 소자들에게 한 것이 바로 내게 한 것이니라. 네가 만난 그 불쌍한 사람들이 곧 나였느니라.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섬김입니다. 특별히 적은 자들에게 섬김이, 이것이 주님께 한 것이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잘했다 칭찬받는 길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늘에서 큰 자라고 일컬음을 받냐, 큰 자가 되냐? 작은 것에 충성한 자여야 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각 사람에게 달란트를 다 나눠주는데 많이 안 줘요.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이렇게 주었어요. 근데 각자 이제는 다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래가지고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 정산을 할 때 딱 와서 다섯 달란트 받은 자들 다섯 달란트 남겼나이다 하고 바치니까 그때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야, 네가 적은 일에 충성했으니 잘했도다 하고 칭찬해 주시는 것이에요.
두 달란트 받은 자가 와서 두 달란트 남겼나이다. 많이 못 남겨서 미안합니다. 야, 네가 적은 것 가지고 그렇게 충성했구나, 열심히 했구나 하고 적은 일에 충성했으니 잘했다 하고 칭찬해 주신 것이. 그리고 한 달란트 받은 자는 나 적어서 이것 가지고 뭐 해요? 충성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버려버렸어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작은 것에 충성하는 자를 크게 봐주십니다. 하늘나라에서 크기를 원하시는 여러분들은 어찌든지 하나님 앞에서 항상 적은 일, 이 적은 것, 이것에 꼭 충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말씀의 작은 것 하나라도 절대 빼먹지 말고 잘 지켜나가라고 하는 것, 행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잘 가르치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이 세상에서 많이 말씀을 좀 이렇게 가르치시고 말씀대로 꼭 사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말씀대로 사는 것이 하늘나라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는 길입니다. 이제 마태복음 이 산상수훈 결론에서 무슨 말씀을 하냐면, 이 말씀을 듣고 아, 참 은혜 받았습니다 하고 좋아하는 것, 그것은 금방 없어져. 이 말씀대로 행하라. 이것이 반석이 된다. 이런 말씀이래야 내가 행해야만 이것이 반석으로서 없어지지 아니하게 돼. 천국에까지 이르게 돼. 그러니 꼭 너희들은 이 말씀 듣고 행해라 하는 것입니다. 꼭 이렇게 행하시는 여러분을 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천국에서 큰 자가 되려면 예수님으로 인하여 핍박을 받고 고난을 받고 환난을 받고 죽임을 당할 때 그 사람을 큰 자로 여겨주십니다. 하늘의 큰 자가 됩니다. 분명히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에서 말씀했어요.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고 말씀했어요. 꼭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예수 때문에 좀 핍박받는, 고난도 좀 받는, 예수 때문에 죽는, 예수 위하여 살고 예수 위하여 죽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